가장 많이 쓰이는 상판이 무엇일까요? 바로 입니다. 세라믹 상판은 내열성이 정말 좋지만 충격에 의한 파손 위험이 큽니다. 가성비 좋은 상판의 순서는 제가 생각할 때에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끝내기 학사무소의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영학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부엌 싱크대 상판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부엌 싱크대 상판은 부엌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금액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번에는 직접 샘플들도 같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컨텐츠에서는 잘 안 쓰는 상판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특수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텐 상판을 사용하게 되는데 가공이 어렵고 사용하면서 스크래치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원목 같은 경우에도 변형이 쉽고 관리하기도 정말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는 상판입니다. 에이치피엠 상판 같은 경우에는 나무에 필름을 입혀서 시공이 된 것이기 때문에 필름 안에 있는 속자재가 수분에 약하기 때문에 변형이 일어나기 쉽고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상판입니다. 하이엔드에서 많이 쓰는 천연 대리석도 돌 자체를 가공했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상판이고요. 돌 안에 공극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염에도 정말 취약한 상판입니다. 상판 마감재로는 부적합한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상판이 무엇일까요? 바로 인조대리석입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사랑을 받는 제품인데요. 가공하기도 편하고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돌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돌은 아니고 아크릴 수지와 기타 염료, 칡들을 좀 넣어서 만든 돌처럼 보이는 플라스틱 계열이라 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인조 대리석에도 급이 존재하는데요. 다 똑같다, 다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엔지니어드 스톤이나 세라믹보다 더 비싼 인조 대리석도 생산이 되고 있으니까요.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조 대리석을 사용하시다가 자체 강이 죽거나 스크래치가 너무 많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샌딩하고 그 위에 코팅해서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 설치할 때보다는 어느 정도 사용을 하다가 사용감이 좀 많이 있을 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쓰면 쓸수록 점점 더 이게 얇아지는 거 아닌가요?
아, 인조 대리석을 쓰면 쓸수록 얇아진다라는 건 좀 그렇고요. 우리가 아는 인조 대리석의 두께는 싱크대의 두께와 다릅니다. 원래 원판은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부엌 싱크대를 만들 때는 이렇게 전면에서 봤을 때는 두께감이 좀 더 있죠. 근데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단면도를 볼 때는 앞에는 인조 대리석을 한 번 더 붙여서 좀 더 두껍게 만들었고 뒤편에는 원판의 두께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인조 대리석은 두꺼워 보이게 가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두께가 두꺼워져서 더 비싼 거 아닌가요?
두께가 두꺼워져서 비싼 것보다는 가공이 좀 많이 들어가면 더 비싸지겠죠. 근데 두께의 차이는 연관성이 크게는 없습니다. 다음 부엌 상판의 종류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인조 대리석과 달리 구십 퍼센트의 석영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는 기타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천연석 같은 질감도 살리면서 변색에도 스크래치에도 강하기 때문에 요즘 인테리어 시장에서 고객님들이 많이 선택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엔지니어드 스톤은 좋은 점밖에 없는 건가요?
아, 사실 접합부 라인이 생긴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인조 대리석은 플라스틱 계열이기 때문에 본드로 붙이고 샌딩을 하면 하나의 대리석처럼 보이는데요. 엔지니어드 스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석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접합이 불가합니다. 서로 만나는 이 부분에서 접합 라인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꼭 기억하시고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칸스톤이라는 거는 엔지니어드 스톤이랑 다른 건가요?
칸스톤이라는 다른 상판이 있는 게 아니고 현대에서 나오는 브랜드명이 칸스톤입니다. 엘엑스에서는 비아테라라고 나오고요. 한샘에서는 이스톤이라고 출시되고 있습니다. 다음 부엌 상판 종류는 바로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상판은 천연광물을 천이백 도에서 천구백 도 사이에 고온으로 압축해서 만든 상판인데요. 세라믹 상판 자체가 정말 고강도, 고밀도의 제품입니다. 근데 많이 생산하고 있진 않아서 금액이 전체적으로 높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가공을 다 해서 현장으로 와서 설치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공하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라믹 상판은 내열성이 정말 좋지만 충격에 의한 파손 위험이 큽니다. 그래도 수분 흡수율이 거의 없어서 오염에 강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상판입니다.
근데 많은 고객님들이 김칫국물 안배는 상판을 찾으시기도 하던데 그런 상판이 있나요?
어, 사실 이 김치 국물이 한 이, 삼 일 정도 놔뒀을 때 색배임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최고 강한 거는 세라믹 상판이고요. 그 다음에는 엔지니어드 스톤도 이런 변색에 강한 상판입니다. 김치 국물이라든지 카레 같은 경우에는 흘렸을 때 바로 닦으면 변색 위험이 좀 적으니까요. 바로 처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상판들 중에 가성비 좋은 순서대로 한번.
네. 아, 이 가성비 좋은 상판의 순서는 제가 생각할 때에는 첫 번째 엔지니어드 스톤이고요. 그 다음은 인조대리석, 그 다음은 세라믹 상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인조대리석을 선택할 때 팁이 있습니다. 너무 밝은색 인조대리석이나 너무 어두운색 인조대리석은 좀 피하는 게 좋은데요. 너무 밝은색 같은 경우에는 물배임이 쉽고 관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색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에 정말 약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한 달만 사용해도 상판 위에 스크래치 자국이 정말 정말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업자가 알려주지 않는 꿀팁이 하나 더 있는데요. 하이엔드 인테리어처럼 고급스러운 부엌을 원한다면 이 상판을 midway까지 올려서 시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엌 상판의 색깔과 이 midway의 상판이 동일하게 된다면 확실히 넓어 보이는 부엌을 가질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쓰이는 타일보다 상판을 이용해서 벽을 마감한다면 관리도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주방 느낌을 내고 싶으면 벽까지 같이 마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학사무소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가성비 있는 상판을 준비해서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인조대리석입니다. 바로 슈가베이지 제품인데요. 이 인조대리석 슈가베이지 제품은 돌칩의 느낌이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인조대리석의 느낌을 좀 뺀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베이지 계열의 상판이기 때문에 화이트 부엌이나 어두운 부엌에 좀 어울리는 상판입니다. 금액대도 정말 괜찮고요. 두 번째는 이 코트나이트 제품인데요. 인조대리석의 전형적인 제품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코트나이트 플러스라는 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 코트나이트 플러스는 인조대리석 칩 안에 향균 기능을 넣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조대리석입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에서도 추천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솔라 화이트 엔지니어드 스톤입니다. 상판 자체가 한 판이 올라가기 때문에 확실히 좀 얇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십오 밀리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엔지니어드 스톤 자체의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간지도 조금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중국에서 생산됐기 때문에 엔지니어드 스톤을 좀 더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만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인조대리석만큼의 금액으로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있는 제품은 지금 보여드렸던 솔라 화이트, 쿼츠 화이트, 툰드라 제품이 있습니다. 엘엑스에서 나오는 인조대리석은 하이막스라는 제품으로 현재 출시가 되고 있는데, 하이막스는 칩 디자인보다는 좀 더 대리석에 가까운 천연 돌 같은 그런 디자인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리석 같은 디자인은 접합부에 이색이 생기기 때문에 좀 더 유의하셔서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사무소에서 추천하는 부엌 상판의 금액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미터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의 크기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플랫한 디자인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조대리석 제품부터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슈가 베이지는 이십삼만 천백십 원이고요. 포트나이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만 칠천삼백삼십 원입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드 스톤 솔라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만 칠천칠백십 원이고요. 쿼츠 화이트도 좀 추천드리는데 쿼츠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만 구천칠백오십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툰드라 제품은 이십팔만 칠천칠백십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엔지니어드 스톤 금액대도 볼 건데요. 현대 엘엔씨에서 출시되는 칸스톤 에덴 제품입니다. 이 에덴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엔지니어드 스톤과 달리 이십 티에 좀 더 두꺼운 제품인데요. 오십구만 이천백칠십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상판 금액은 바로 세라믹 상판입니다. 한샘에서 출시되는 토론토 로톤토 상판인데요. 구십팔만 팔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부엌 싱크대 상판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샘플에서 못 보여드린 부분은 저희 블로그 가시면 디테일하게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부엌 상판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인테리어 끝내기 학사무소의 정영학이었습니다.